나는 이천수다. 사실 나는 기부왕이다. 지구방위대 시즌1 2,100만원, 지구방위대 시즌2 3천만원, 대동여지도 3천만원, 재계왕 이천수 2,500만원, 총 1억원. 그런데 나는 아직 배고프다. 희선아, 지구방위대 3 할 것 없냐?
나는 이천수 매니저다. 그동안 운전하기, 땀 닦기, 화장하기, 챙겨주기 등등 많은 일을 했다. 지구방위대 시즌3를 정하는 것은 아주 면밀히, 자세히, 세세히, 유심히 정해야 한다. 그래, 이번엔 군대다. 내가 이리 배불리, 따뜻이, 안전히 지낼 수 있는 것도
충성! 차렷! 경례! 충성!
군인들 덕분이다.
바로!
선배님, 군대스리가 어떠세요?
군대?
자, 군대스리가! 형, 절대 안 비키세요. 부딪히잖아요? 그대로 갖다 부셔. 와, 안 피해. 역시 완전 전투야, 전투. 장난 아니야. 진짜 그냥 전투야, 전투.